제가 너무 뻐렁쳐가지고 트윗에다가, 아, 제가 그때 이제 그 제 친한 동생이 부산에 사는데 부산에서 일 년 만에 올라왔어요. 서울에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일 년 만에 올라, 올라왔는데 그게 화요일날 올라와가지고, 아, 밤에 올라와서 내가 밤에 걔가 머무는 호텔에 가서 잠자고 이제 인사하고 좀 지내려고 방송을 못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날 딱 정국의 커버가 올라와가지고 호텔방 안에서 <laughs> 뻐렁쳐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울면서 울면서 노래 듣고 그날 밤이 되게 감성, 감, 문학의 밤처럼 되게 감성적인 밤이었어. 자, 노래를 한번 들어볼게요. 잘못 눌러서 처음부터 다시 들을래요. 감정 끊겼어.
나를 사랑하는 법은 어렵지 않아요. 지금 모습 그대로 나를 꼭 안아주세요. 우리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정해지지 않아서 그게 나는 좋아요. 남들이 뭐라는 게 뭐가 중요해요. 서로가 없음 죽겠는데 뭐를 고민해요. 우리 함께 더 사랑해도 되잖아요. 네가 다른 사람이 좋아지면 내 해가 너 없는 게 익숙해지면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헤어지면 돼. 너를 사랑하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 한 번 더 웃어주고 조금 더 아껴주면 우리 사랑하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 매일 처음 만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봐주면 남들이 뭐라는 게 뭐가 중요해요.
서로가 없음 죽겠는데 뭐를 고민해요. 우리 함께 더 사랑해도 되잖아요. 네가 다른 사람이 좋아지면 내 해가 너 없는 게 익숙해지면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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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원하든 말든 널 잡을 거고 내가 더 이상 지쳐 걷지 못할 때 그때가 오면 그때가 되면 그때 헤어지면 돼. 그때 헤어지면 돼.
음, 제가 이, 제가 이, 이 곡을 이제 밤에 광화문에 있는 호텔에서, 아, 서울역에, 서울역 근처에 있는 호텔에서 들었는데, 이제 창밖에 도로가 이렇게 있는, 대로변에 있는 호텔이었는데, 보면서, 들으면서,
나를 사랑하는 법은 어렵지 않아요.
뭐, 눈물이 나는 거예요.
지금 모습 그대로 나를 꼭 안아주세요.
<laughs> 주책이야, 정말. 그래가지고,
우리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정해지지 않아서 그게 나는 좋아요. 남들이 뭐라는 게 뭐가 중요해요.
그, 이 노래를 들으면서 되게 머릿속에 이미지를 상상이 막 되는 거예요.
서로가 없음 죽겠는데 뭐를 고민해요.
그, 원래 눈, 눈이 오면 되게 날씨가 포근하게 느껴지는 거 아시죠?
우리 함께 더 사랑해도 되잖아요.
온도가 낮아가지고 눈이 오는 건데, 막상 눈이 내릴 때는 되게 날씨가 되게 포근한 느낌이 들잖아요.
네가 다른 사람이 좋아지면 내 해가 너 없는 게 익숙해지면 그때가
그런 함박눈이 이렇게 사락사락 내리는 밤 거리에 가로등 밑에 우두커니 정국이가 서가지고
그때가 되면 그때 헤어지면
서서 기다리면서 노래를 흥얼흥얼거리는 그런 이미지가 막 이 노래를 들으면서 계속 떠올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얘는 쟤, 얘는 얘 감성, 그러니까 보컬로서의 그 감성이 되게 좋은 게 이미지가 이렇게 그려지게끔 노래를 부르는다는 것은 정말 축복이다.
우리 사랑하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 한 번 더 웃어주고 조금 더 아껴주면
이런 생각 좀 들고, 그
우리 사랑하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 매일 처음 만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봐주면
우리가 조금 동행하는 느낌으로 되게 오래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남들이 뭐라는 게 뭐가 중요해요.
그 제가 별 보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밤에 밤에 이제 새벽에, 특히 새벽에 이제 방송 끝나고 옥상 올라가서 별을 보면 되게 좋아요.
서로가 없음 죽겠는데 고민해요.
어두, 더 어두우니까 별이 잘 보이는데 별을 보면 여러분들 북두칠성 아시죠? 움직임이 크지 않아서 마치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옛날 사람들은 북두칠성을 보고 어디로 가야 된다라고 방향을 그 방향을 알, 알아, 아는 도구로, 나침반 같은 도구로 북두칠성을 봤잖아요. 근데 지금 북두칠성 아까도 밤에 올라갔는데 북두칠성이 있는 거예요. 보여요. 그래서 방탄이들한테 아미가 북두칠성 같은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다. 우리한테도 방탄이 북두칠성 같은 존재가 됐으면 좋겠다. 서로의, 서로의 위치를 보면서 다가가고 옆에 겨, 곁에 머물고 그런 느낌으로 좀 오래오래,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있으니까 오래오래 옆을 지키면서 서로 잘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서로의 그 노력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잘하기 위해서 그냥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방탄이들도 뭔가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것만큼 아미들도 열심히 하고 노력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